호남정맥 25구간 산행기. 천둥번개에 흙비가 내린다는 일기예보가 정확해 비가 온다. 그것도 많이. 호남정맥의 마지막인 백운산에 올라 멋진 포즈를 잡지 못할 것이 좀 아쉽지만 이까이거 비쯤은 정맥꾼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자동차의 와이퍼가 빗물을 밀어내기도 전에 빗줄기가 쏟아 부어 뿌연 시야 때문에 차량 도우미님의 헷갈림이 있지만 우리 동네라 시야보다는 감으로 도로를 헤집고 송어 양식장에 도착한다. 그치지 않는 빗줄기의 양식장의 처마 밑으로 파고들어 산행 준비를 하는데 어째 처량하다. 더욱 거세게 기승을 부리는 빗줄기의 전도사님이 산행 포기 의사를 밝히나 차는 떠나버렸고 되돌아 가는 것보다 내처 산행을 하는 게 나을 듯하니 어쩌랴. 백운산 정상. 한재로 올라가는 시멘트를 따라 흘러내려오는 빗물이 파도처럼 일렁이고 있고 한재까지는 원만한 차는 오를 수 있으나 차를 돌려보내고 지겹게 오르는 접근로가 후회를 남긴다. 도로를 따르는 게 지겨워 한재를 조금 남겨두고 산사면을 파고들어 능선마루 가까이까지 올라 헤어졌던 님들과 합류하여 추억의 한 페이지를 만들어간다. 능선까지 줄기차게 300여 미터를 올라섰건만 보이는 것도 없고 바람까지 거세어 쉬는 것이 걷는 것보다 더 어렵다. 헬기장을 지나고 신선 대바위를 우회하여 그토록 염원했던 백운산 상봉에 올라섰다. 한여름에 타는 듯한 목마름과 가시덩굴의 잡목들, 내 다리도 모자라 한 개마저 보태어야 했던 한겨울, 폭설 등 그동안의 과정 속의 모든 악조건들이 우리를 더욱 튼튼히 하였고 이젠 추억으로 자리매김 하였지만 주술산에서부터 호남 땅의 398.7km를 쉼없이 빙빙 돌아온 것은 오직 너를 연민하며 긴긴 날을 알아온 열병에서 헤어나기 위함이었는데 그 종지부인 백운산은 포옹을 해도 시원찮은데 매몰차게 찬바람만 쌩쌩하다. 감격에 겨워 목이 터져라 소리라도 치고 싶지만 거센 바람은 감상에서 벗어나라고 등을 떠민다. 백운산 정상. 어차피 우리의 목표는 550리 섬진강이 남해바다로 빠져드는 망덕산인 만큼 백운산 주등산로를 버리고 우측으로 방향을 틀어 매봉의 호남 지맥길로 들어서 바람이 잦아든 묘지에서 간단한 정상주를 겸해 호남정맥 완주의 자축에 잔을 기울인다. 창피하지만 여기서부터는 미답사지라 정맥 종주를 하신 조원규님이 길잡이를 하신다. 지맥길이라 가시덤불을 연상했는데 반질한 등산로와 늘씬한 나무들이 줄을 이루고 있어 선입감에 불과하다. 고도가 낮아질수록 정상에서 보지 못했던 색색의 꽃들이 피어나고 때가 지난 진달래는 낙화되어 화려함을 철쭉에게로 넘겼다. 많은 사람이 오간 듯한 헬기장에서 내외마을로 내려서는 갈림길을 만나고 삼각점이 박힌 매봉에 올라선다. 다합으로 내려서는 갈림길이 있는데 어디쯤인지는 짐작만 할 뿐이다.
모든 것이 생소하고 보고픈 것은 많은데 구름이 연막을 형성하고 있어 오리무중이라 넓은 산님에게 넌지시 물어보아도 아는지 모르는지 권여사님에게서 전이되었나 묵묵부답이다. 그러고 보면 권여사님의 침묵과 함께 오늘 답답한 점이 무척이나 많다. 매봉 갈림길마다 궁금증이 동한데 풀길은 없고 그나마 헬기장에 512.3봉의 삼각점이 있어 지레짐작으로 만 이어온 길에 마침표를 찍는다. 곰제에서 출발한 거시팀으로부터는 희재에 도착해 점심을 먹고 있다는 연락이 오고 배도 서서히 고파온다. 이 빗속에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동료애가 느껴지는데 저녁에 뭉치자는 약속까지 해놓으니 오늘 저녁은 땡잡았다. 조금 잠잠했던 비가 이젠 천둥까지 치고 사방이 어두워진다. 그래도 민생고는 해결해야 하고 판초우이를 나무에 매달고 그 속에 들어 앉으니 캠핑 나온 것처럼 그럴싸하다. 개눈 감추듯이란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이다. 추위에 금방 자리를 정리하고 일어서는데 알코올의 열량이 과다했나 전도사님은 금세 시야에서 사라져 버리고 우측편으로 어치의 외래마을로 내려서는 천황제를 만난다. 한두 번 해보는 것도 아닌데 순진하게도 백운산에서 토끼재까지 쭉 내리막이라고만 여겨 오름길에는 무대비였는데 다음 면으로 갈래친 등산로를 만나고 긴 오르막이 이어진다. 여지껏 보아온 삼각점과는 달리 멋들어진 삼각점을 두고 있는 갈미봉은 바람에 흔들리는 이정표마저 이쁘다. 차츰 날도 맑아져 섬진강도 언뜻 보이고 벗겨진 구름 사이로 지나온 갈미봉의 오뚝한 모습도 시야에 들어온다. 길은 널따랗고 소나무는 쭉쭉 뻗어 우리나라의 최대인 900여 종의 희귀 식물을 보유하고 있는 백운산의 진 모습을 보여준다. 길가로는 철쭉이 도열하고 물맑은 섬진강의 갈색 모래빛이 무척이나 아름다운 곳 꼭 정맥길이 아니라도 한 번쯤은 더 찾아도 후회를 남기지는 않을 것 같다. 물개 형상을 닮은 바위와 다소 거칠은 암릉을 빠져나오자 쫓비산이 반갑게 맞이하며 막바지에 이르러 음을 말하고 신발 속에 개구리 울음소리도 잦아들어 한결 마음이 편하다. 회장님은 아침에 헤어졌던 도우미님께 막바지임을 알리고 세근산행으로 이곳을 자주 찾은 넓은 산님을 선두로 내림길을 내려서는데 웬일인지 정맥리본이 보이질 않아 불길한 마음이 엄습하며 섬진강과 하동읍내가 가까워지는 듯 하더니 빼꼼히 드러난 시야에는 마루금은 저만치에서 날등을 세우고 있다. 아뿔싸, 쫓비산. 제대로 된 알바를 그것도 타지역도 아닌 고향 땅에서 정맥 완주를 한 구간 남겨놓고 하고 나니 허탈감이 전신을 휘감아 발이 휘청하는데 그 와중에서도 내가 아닌 넓은 산님이라 다행이란 생각이 드는 것은 웬일일까? 뒤돌아갈 만도 그리고 시간도 충분하건만 혼자가 아니라 다음으로 밀어놓고 토끼재를 목표로 하고 밤나무 밭으로 하여 꼬불꼬불한 시멘트 도로를 따라 압청마을로 내려선다. 겸손함을 일깨움일까? 어느새 말끔히 개어버린 하늘 아래 드러난 산하는 거기 그 자리에 그대로 자리하고 있다.
산행기 감상 김영창, 영상편집 넓은산 양동하.